안녕하세요. 시간 켰습니다. 람지. 뭐지? 장난하는 건가? 진짜요? 감사합니다. 람지. 아, 재미없어. 지단아, 우리 반모잖아. 왜 그래? 못 믿겠는데. 행복님 그러게요. 막 알고 보면 사칭 같은 거 아니에요? 뭐야, 사칭이었네. 사칭을 찾아내야 되는데 누가 사칭이지? 아우, 구배도 안 갔네. 짜증난다. 오, 막내. 행복 나이스. 그러면 이제 누가 가짠지 구별하고 신고를 해야 하는데. <laughs> 아, 문제를 낼게. 이 문제를 맞춰봐. 지단의 생일은? 2달 정답. 그럼 좀 어렵게 낼게. 내가 10초 셀 테니까 땡 하면 바로 대답해. 문제는 키우는 동물 종과 이름, 되면 생일도. 10, 9, 8, 7, 6, 5, 4, 3, 2, 1, 땡! 어, 틀렸다. 지단아, 알겠어. 이제 그만해. 행복아, 차단시켜줘. 그럼 난 시간 끌게. 안녕.